요즘은 다양한 일을 하는 로봇이 아주 많답니다. 어떤 로봇이 있는지 알아보고 로봇의 기능도 알아보아요. 로봇 청소기. 청소뿐 아니라 집 밖에 있을 때 청소기에 달린 카메라로 씨씨티비 역할까지 하는 똑똑한 청소기랍니다. 교육 로봇. 어린이들이 로봇을 만지고 움직이며 놀이를 통해 두뇌 개발과 신체 발달 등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로봇이에요. 소방 로봇. 불이 났을 때 폭발 위험이 있거나 소방관이 다가서기 어려운 곳에 보내져 물을 뿜어서 불을 끄는 로봇이에요. 반려 로봇. 할아버지 할머니의 힘든 집안일과 약 먹는 시간, 운동까지 모든 일상생활을 돌봐주는 로봇이에요. 웨어러블 로봇. 노인이나 장애인들이 걷거나 무거운 짐을 들지 못할 때 입으면 힘이 세지는 로봇이에요. 수술 로봇. 사람보다 정교한 움직임이 가능하고 떨림이 적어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어요. 제조 로봇. 산업 제조 현장에서 위험하거나 섬세한 업무를 대신해주는 로봇이에요. 탐사 로봇. 사람이 갈 수 없는 우주에 로봇을 보내서 행성의 특징과 환경에 대해 연구할 수 있게 도와주는 로봇이에요. 여러 가지 로봇의 활약, 정말 대단하죠?